안녕하세요, Ludio입니다. 뭔가 좀 오랜만에 온 느낌이네요. 어쨌든 이번엔 소울파이터 이블린인데 제 실력 이슈로 여러분들이 남겨주신 의견을 별로 담지 못했습니다. 댓글 남겨주신 분들 죄송하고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. 그나저나 이블린도 참 이쁘게 잘 나왔네요. 표정도 이블린이랑 잘 어울리고요. 소울파이터 금의 신발도 그렇고 혀 엄청 좋아하네요. 어쨌든 혀 집어넣어 달라는 분들이 계셔서 가볍게 바꿔볼게요. 이도 만들어주고 좀 더 자연스럽게 입을 조금 다물게 해줄게요. 오, 역시 혀가 없어도 이쁘긴 하네요. 그러면 이번 영상은 가볍게 여기서 끝내도록 하죠. 라고 하면 구독 취소하실 것 같아서 모자를 벗겨달라고 하셨는데 전부 다 벗기는 것보다는 요 앞에 것만 날리고 눈도 만들어주면 괜찮지 않을까요? 귀찮은 건 절대 아니고요. 정면 얼굴이라 붙여넣으면 쉽게 만들 수 있지 않을까요? 아니네요. 이거 생각보다 힘들 것 같은데요. 일단 얼굴 명암부터 자연스럽게 해보죠. 원래 나와있던 앞머리를 가져와서 자연스럽게 앞머리로 만들어줄게요. 남은 모자도 좀 정리해주고 원래 있던 앞머리는 뒷머리처럼 보이게 이어줄게요. 이제 보니 앞머리가 없는 것도 이쁘긴 하네요. 근데 제가 완전 앞머리충이라 마지막으로 턱까지 줄여주면 소울파이터 이블린 바꾸기 끝입니다. 솔직히 기대 하나도 안 하고 바꾼 건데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. 분위기가 많이 바뀌었는데 바뀐 것도 매력 넘치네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